독재자의 후예들이 하는 거예요.
질의하세요.
박정희, 전두환, 윤석열 그 후예들이 하는 거예요. 일본이 극우화된다고 우리가 얼마나 비난했습니까? 지금 대한민국 전체가 보수가 괴멸하고 전부 극우파만 준동하는 거예요.
닥쳐 이 병신 새끼야.
이러한 것을 고치는 데는 헌법재판소의 역할이다. 그렇기 때문에 헌법재판소는 반드시 이번 주 내로 선고해 줄 것을 국민 앞에 호소하고 헌법재판소에 호소합니다. 아시겠어요?
존경하는 박지원 의원께서 윤석열 독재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,
독재자기 그럼 뭐예요?
자, 그래, 스물아홉 번 탄핵을 당하고, 해수, 해수, 해수부, 아, 저의 행안부 장관, 방통위원장 직무를 백 일 이상 정지당하고, 어, 스물 몇 번의 특검법 발의가 되고, 뭐 각종 법률, 그, 이재명을 구하기 위한 각종 법률이 발의돼가지고 거부권을 행사할 수밖에 없고, 또 예산도 일반 삭감당하고, 이런 게 이렇게 해서 독재할 수 있다면 세상에 있는 사람은 다 독재자겠습니다.
스물여덟 번 저 거부권 행사했지. 윤석열은 독재자예요.
부끄러운 줄 아세요.
박정희, 전두환, 윤석열은 역사가 그렇게 기록합니다.
예.
그쪽으로 가지 마세요.
네, 그,
상대하지 마세요.
그래, 상대하지 않아야겠네.